우리 중 혼령사가 될 수 있는 건 소수에 불과하다. 어린 시절 가장 뛰어난 아이들이 안개 속에서 시험을 받지. 시련의 시작과 끝은 고통으로 점철된다. 부름받지 못하면 버려질 뿐. 나약한 자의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만 자격을 갖춘 자에겐 비할 데 없는 힘과 그 힘을 제대로 다룰 신성한 임무가 기다린다. 필멸 세계는 우릴 무너뜨리려 한다. 마음과 정신, 육신까지도. 허나 또 다른 세계가 우릴 강하게 만든다. 우리에게 두려움은 없다. 대적할 자도 없고 형상이 없는 땅에 고대 수호자들이 우리와 함께할지어니 그들의 힘이 곧 우리의 힘이요, 그들의 뜻이 곧 우리의 뜻이다. 혼령계와의 깨지지 않는 결속으로 이 세계의 공포를 몰아내리라. 우린 혼령사다.